안녕하세요. 보아스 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 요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이제 1층 마무리하고 2층도 마무리하고 이제 3층으로 향하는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대형 분재 또 미니 정원수로 적합할 것 같고요. 요즘 또 옥상 정원에 그렇게 또 그 크기에 안 맞지 않겠나 싶기도 합니다. 자, 이 나무 수형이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조금 줌을 하고요. 자, 요렇게 뒤에서 보니까 그래도 그나마 그림이 조금 보입니다. 제 눈에는. 저는 이렇게 보면 이제 제가 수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아마 영상 속에서는 아마 제가 이렇게 소나무 지봉으로 이렇게 해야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똑같이 한번 지봉으로 이렇게 한번 따라가 볼게요. 수형을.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나무는 요것만 탁 걷으면은 뿌리도 대충 이렇게 나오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딱 허리를 만들고요. 다시 올라섭니다. 이런 부위는 빨리 붙겠죠. 자, 다시 한번요. 이렇게 툭 다시 올라가고, 그러면서 저쪽 전면으로 갑니다. 여기가 뒷면이거든요. 여기 뒷면인데, 여기가 전면을 해도 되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뒤로 갔습니다. 뒤로 가서 다시 이 앞으로 오죠. 앞으로 오는데 여기에서 자, 꿈틀 하면서 꿈틀 하면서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꿈틀 꿈틀, 여기서 회오리가 하나 적용됩니다. 옆으로 기울어진 회오리죠. 회오리. 그러면서 여기서 3자 모양으로 만들어지고, 또 여기에서는 또다시 3자 모양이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왼쪽으로 가면서 뒤편으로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이 위에 보면은 또 이렇게 가고 3자 비슷하게 갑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빠르게 이렇게. 분간이 안 가시죠? 자, 이 나무는 이제 높이가, 자, 여기 지금 저 머리가 여기인데요. 어디까지 왔냐 하면은 배꼽 위에까지 왔습니다. 자, 전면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여기가 전체적인 면인데, 이 뒤편이 더 낫네요. 이 뒤편을 면으로 써야 되겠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가서, 왜냐하면 지금 여기가 너무 많이 튀어나왔어요. 저쪽 뒤편으로 더 빠졌어야 되는데 튀어나오니까 여기가 너무 배가 불룩하게 나온 거죠. 그러면은 좀 그래요. 이 뒤편으로 지금은 당기기 힘들고, 자, 이렇게 뚝 떨어지고 이렇게 전면으로 왔다가 다시 뒤로 빠졌다가 알을 만들고, 여기서 회오리 회오리 3자 다시 S, 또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빠지고 뒤편으로, 여기 보면은 옆에서 보면은 이게 좁아 보이는데, 자, 위에서 찍으니까 어떻습니까? 이 수형이 뒤편으로, 그래 앞뒤로 흔드는 수형이죠. 앞뒤로 흔드는 수형, 이게 하나 같습니다. 조금 더 가도 좋겠네요. 지금 살짝 한번 제껴 볼게요. 이렇게 좀 더 제꼈습니다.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보기에 여기 지금 여기 왔거든요. 여기 왔는데 여기 이제 감상지를 일지를 탁 받으면 됩니다. 감상지는 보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머리가 조금 더 올라갈 텐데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형성되면 됩니다. 삼각형으로. 그러면은 우산 모양으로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지죠. 근데 저희 농장에서는 이렇게 우산 모양보다는 이제 가지와 가지 사이에 공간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또 좀 세월이 좀 지나야 되는데요. 그 가지 받은 거를 또 가지고 또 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좌측편인데 전면을 바꿨기 때문에 우측편이 되겠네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도 보면은 확연하게 앞뒤로 많이 흔들었죠. 뒤편으로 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그리고 좌우, 뭐 앞뒤, 전후, 좌우 다 흔들었습니다. 이렇게 가줘야 되거든요. 자, 기초가 이렇게 화려하고요. 또 올라가는 이 선 또한 이제 보십시오. 이 지금 이게 이렇게 화려하죠. 이게 만약에 굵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가 굵어지면은 꿈틀꿈틀하는 것이 표현이 어떤 분들은 너무 화려하다고 하는데 이 화려함이 이게 재배목이거든요.
다 뭐 또 식견이 다르고 하니까 제가 뭐 강하게 말씀은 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수폭이 조금 넓은 나무, 자, 요 나무를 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오전에 날이 좀 꾸무리 했는데 점시간 될수록 좀 해가 뜨고 하네요. 자, 오늘 남은 하루 편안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